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십구 시 일 분 달리고 있고요. 미국 시간 새벽 다섯 시 일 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이천칠백이십 원, 전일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이천칠백사십이 원, 저가는 이천칠백십칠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오후보다 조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 지금 거래대금 이 위 달리고 있고요. 일 위는 지금 가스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지금 베네수엘라 전쟁에 지금 좀 많은 이슈들 끌고 있는데요. 이슈는 지금 여기 베네수엘라 지금 중국과 굉장히 친한 나라고 베네수엘라의 팔십 퍼센트의 원유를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거든요. 지금 요거를 통제하다 보니까 중국과 또 미국의 또 사이가 틀어지지 않을까라는 또 액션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굉장히 공포감에 떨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도 그렇고요. 지금 이더리움도 그렇고 솔라나는 아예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만큼 지금 메이저가 조금 재미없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이게 기회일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무 때나 진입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지금 매수, 매도 정확하게 알고 진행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지금은 이제 감으로 투자하실 때는 지났습니다. 정확한 데이터와 정보 그리고 제 노하우 녹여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활용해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단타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단타는 가스고요. 삼천백사십 원, 전일 대비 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가는 삼천사백이십삼 원, 지금 업비트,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 일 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뭐 볼리저밴드 상단을 한번 더 뚫어준다면 이제 다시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두 번째로 추천드린 마스크 네트워크도 지금 상위권에 랭크되면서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우리나라 거래대금이 엄청 빠져 있습니다. 지금 말도 못하게 빠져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는 항상 토요일, 일요일에는 어, 거래대금이 쭉 빠졌었던 상황을 연출했었으니까 요거 꼭 기억해 두시면서 놀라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일단 저와 함께 단타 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방송 보고 진입하시는 거는 위험하니까요. 실시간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제 공유방 참석하셔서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예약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실 수도 없고 저보다 정보 취득도 조금 늦으시니까 예약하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전 하루에 여섯 개 이상 추천드리면서 제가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게끔 계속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큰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 전 지금 공포와 탐욕지수 사십이 포인트로 중립입니다. 지금 거래대금은 일 점 일 조로 전일 대비 십삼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토요일, 일요일은 항상 거래대금이 요 모양 요 꼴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 육십삼 점 칠 포인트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시즌 지수 십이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 지금 하락은 백십오 개, 상승은 팔십구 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섹터별로 잠깐 보시자면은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도 잘 가고 있고요. 가스도 잘 가고 있습니다. 하이브도 잘 가고 있고, 지금 뭐 플리즈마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코인들 액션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조금 이슈가 있는 거는 전쟁의 여파 때문에 세력들이 몸집을 키우기 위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데이터와 분석 그리고 제 노하우가 꼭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요런 거니까요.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어, 지금 급등락이 굉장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제 계좌입니다. 지금 저는 엑스알피 삼백칠 퍼센트 먹고 있고요. 지금 제로베이스 사십일 퍼센트, 아반티스 오십육 퍼센트, 요거는 제가 급등 코인으로 잡아드린 거고요. 제로지도 마찬가지로 급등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로지는 제가 어제 새벽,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추천드린 거고요. 가스 칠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다른 코인들 지금 뭐 마스크 네트워크도 잘 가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어, 증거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대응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고, 제일 먼저 챙기는 게 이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꼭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해외 거주하신 분들 해외 거주 지역과 지금 카톡 아이디나 이메일 남겨주셔야만 초대 가능하니까요. 꼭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 없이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남들과 다르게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안심하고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엑스알피 오 위 달리고 있고요. 일 점 팔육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오십사 점 구칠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지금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만큼 여러분들 자주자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만 더 가면 감매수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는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포와 탐욕지수 이십구 포인트로 아직도 공포 수준을 느끼고 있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십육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일이죠. 내일 이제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이제 종-, 전쟁 종결에 대해서 이제 회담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요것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미국과 베네수엘라 요것도 조금 정보로는 금방 이제 종결될 수 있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면서 큰 수익 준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십이월 수익률은요, 마이너스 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티에프도 너무 잘 굴러가고 있고요. 지금 유입만 되고 있죠. 기관들은 바보가 아닌데 지금 계속 계속 유입만 된다라는 건 조금 기대해 볼 만한 이슈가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 블랙록 관련된 이슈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블랙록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준비 중이다라는 얘기가 흘러나오면서 또 시장이 술렁술렁 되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또 은행 승인이 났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스위프트가 난리가 났죠. 스위프트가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지금 엑스알피와 지금 리플과 어떻게든 파트너십을 맺기 위해 지금 엄청난 적극적으로 파트너십을, 어, 프로포즈를 진행 중이다 라는 점도 지금 호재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볼린저 밴드 상단, 하단 또 수축하고 있습니다. 상단은 이 점 영팔 달러, 지금 중단은 일 점 구이 달러, 현재 가격은 일 점 팔육 달러고요. 지금 살짝 매도세 들어왔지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알에스아이는 사십 점 사이 지금 올라오면서 과매도 구간을 벗어났다. 이제 중립을 향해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일단 여러분들 지금 리플을 매수해 두시고 장기적으로 끌고 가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진입가가 고민이실 겁니다. 요거 제가 정확하게 찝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달러 깨진 엑스알피 폭락인가, 이천이십육 년 도약을 위한 리셋인가? 지금 리셋이 아니죠. 지금 경, 거시경제 때문에 지금 이슈가 계속 계속 터지면서 리플만 떨어진 것처럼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더 큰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도 더 크게 하락하고 있고요. 솔라나는 거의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리플에 대해서 계속 계속 이렇게 이슈를 끌어나가고 있는데요. 리플은 그나마 이제 심리적 목표가인 이 달러를 깼기 때문에 이제 회복하면 돼요. 얼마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좀 지금 좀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 달러 지지선 심리적 목표가를 내주며 하락했지만 구조적 붕괴가 아닌 이십육 년 시장을 주도를 위한 건전한 조정 단계라는 분석이 제기됐으며 거래소 내 물량 급감과 기관 자금 유입 그리고 규제 명확성 확보라는 호재가 맞물리면서 반등을 위한 기초 체력을 다지고 있다는 평가이다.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면 일월 심사를 앞둔 클래리티법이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 기조를 설정하여 레이어 원 블록체인 간 경쟁을 가속할 전망이며 매체는 해당 법안이 투기와 규제의 경계를 명확히 함에 따라 리플과 같은 주요 프로젝트가 수혜를 입을 것이며 강세론자들은 이미 이러한 규제 서사를 선점하고 움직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지금 고래들은 지금 뭐 많은 들 알고 계시겠지만 자기 지갑으로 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동을 시킨다는 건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이티에프 기관들은 이제 여기서 매수는 장외 거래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외 거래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장외 거래 공급량이 굉장히 지금 떨어진 상황이고 이제 일반 거래소로 넘어오게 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 고래들은 세력들은 지금 자기 지갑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일반 거래소에서. 이거는 지금 이제 희귀성, 희소성을 더 강조하면서 가격을 더 뻥튀기 하기 위한 작업이다, 시나리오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 요거 잘 체크해 보시면서 지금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팔 때 혼자 샀다. 기관들이 엑스알피만 편애하는 이유는 지금 엑스알피가 수년간의 법적 공방과 규제 불확실성이라는 혹독한 시련을 견뎌내고 기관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는 성숙한 자산으로 거듭나고 있으며 현물 이티에프의 운용 자산이 알트코인 역사상 최단 기간에 십억 달러를 돌파하며 강력한 랠리에 기반을 다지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으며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 사-, 시장 분석가들은 엑스알피가 가장 가혹한 테스트를 이미 통과한 자산처럼 거래되고 있다고 진단했으며 아스트라 에이아이 오피셜의 ambassador 위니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의 출시로 전통 금융권 투자자들이 지갑이나 거래소의 번거로운 운영 절차 없이 규제된 환경에서 엑스알피에 투자할 수 있게 되었다 설명하며 이는 단순한 투기가 아닌 펀더멘탈의 구조적 변화를 의미하며 장기 자금의 유입으로 시장 압력의 역학관계를 바뀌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지금 엑스파이낸스 불은 기관들이 이미 확신을 가지고 엑스알피를 매집하고 있다고 강조했으며 지금 십억 달러를 이미 달성했죠. 지금 십이억 달러 근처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순유입만 진행되고 있고 유출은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이건 기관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계속 계속 유입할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유입한다는 거는 지금 엄청난 이슈거리를 하나 만들고 있다. 이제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지금 부자 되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백 퍼센트 다 무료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